네, 안녕하세요. 지창욱입니다. 네, 드디어 오늘 이제 전역일이 밝았는데요. 네, 어, 되게 기분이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전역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네, 앞으로 좋은 모습으로 네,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승진! 신고합니다. 병장 지창욱은 천 승진! 신고합니다. 병장 지창욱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승진! 신고합니다. 병장 지창욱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칠일부로 전역을 명받았습니다. 이에 신고합니다. 어, 일단은 어제는 되게 잘 잤던 것 같고요. 아직까지 잘 실감이 안 나는 것 같아요.
실감이 안 나요?
네, 그래서 한 내일쯤 돼야 좀 실감이 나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요? 어, 그냥 맛있는 밥 먹고 싶어요. 앞으로 더 잘생겨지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잘생겨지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잘생겨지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잘생겨지도록 하겠습니다. 관리를 이제 빨리 받아야 돼요. 네. 네, 이제 좀 있으면 뭐 이렇게 작품도 해야 되고, 네, 활동도 해야 돼서 열심히 관리 받아서, 네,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근데 받아야, <laughs> 네, 그러면 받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어, 일단 열심히 운동도 하고요. 살도 좀 다시 빼서, 네, 좋은 작품으로, 네, 연기하고 싶네요. 복귀를 앞두고 걱정되는 점은 사실 제가 그 카메라 앞에 되게 오랜만에 서는 거이기 때문에 긴장을 많이 하지 않을까, 네, 이런 좀 걱정이 있는데요. 네, 그래도 이제, 어, 다른 배우들 믿고, 네, 잘 하다 보면 되지 않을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네, 어, 아, 되게 떨리네요. 오랜만에 이렇게 인터뷰를 하니까. 네, 드디어 전역을 했습니다. 네, 앞으로 더 좋은 작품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것 같은데요. 어, 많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